안녕하세요. 오늘 또 오셨습니다. 오늘은 문어 체험. 이거는 제가 오늘 만들었어요.
어? 아, 정말요?
예.
어, 이거, 아, 저도 주시는 거예요?
예, 두 개가 필요할 거예요.
아, 저 구경 왔는데. <laughs>
<laughs> 해서 이제 가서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게 진짜 문어입니까, 이게?
이거요?
어, 진짜 문어네?
문어죠.
아, 얘를 어떻게 하는 거예요?
우선
아, 어.
채비에 꽂아갖고 이게 바늘이 이걸 걸어주게 해놓은 거예요.
아, 예, 예. 아, 안, 안 도망가게?
안 빠지게.
예, 예, 예.
그래서 다시 뭐 몇 번 이렇게 해주셔갖고 이 걸려야 이게 나중에
그쵸, 그쵸. 안 빠져나가게.
애, 애, 문어가 잡아당겨도 안 빠져나가요.
예. 네네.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잡으셔갖고 가서 현장에서 이제 설명해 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제주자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구스파파님과 문어 해루질 체험이, 체험을 나왔습니다.
구스파파입니다.
오늘 이제 장비 설명도 해드릴 거고, 이제 잡는 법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예, 지켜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우선 여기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어, 인, 이제 문어가 달렸잖아요.
예.
문어 한쪽 잡고
예.
이런 돌틈에 이렇게
예.
돌틈에 흔들면서 공략해 주거나 아니면 돌틈에 집어넣었을 때 얘가 바짝 잡아당기는 그 느낌이 와요.
아, 얘, 얘를 잡아당겨요?
예.
아, 예, 예.
아니면 이거 보고 도망을 가요. 도망가든지 하면은 예를 들어서 이, 이, 오징어, 아, 문어가 걸렸다. 그러면 이거 놓고 당겨요.
같이, 예, 예.
예. 이거 자체로 당길 수가 있긴 있는데, 뭐, 그러니까 이거 대고 놓고 당기시면은 할 수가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돌틈을 잘 공략하셔야 돼.
아, 그러면은 문어가 어쨌든 얘를 보고 공격을 하거나 도망가거나.
예. 예.
아, 알겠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지금은 물을 좀 더 싸.
<laughs> 잘, 잘 되려나?
오늘 체험 오신 구스파파님 열심히 구멍을 노리고 있습니다. 열심히. 땡겼어요?
예.
네, 좀 이따 해요. 좀 이따.
아, 있다, 있다. 아이고, 아, 보였는데.
그렇지?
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있네.
어, 어디였지?
여기 앞에. 잠깐만요.
와, 잡기 어렵다.
예.
이야, <laughs> 세상에. 이거 어떡하지?
주머니 다, 아, 저 망사리 담으세요. 돌려서.
얘 안 뭅니까?
예. 아, 사이즈 좋네요.
어. 우와! 선생님, 이거 <laughs> 해루질에서 문어를 잡았어요.
예, 오늘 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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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처음 나오신 구스파파님 오늘 첫 문어.
이거 괜찮은 겁니까, 사이즈?
사이즈 좋은 거예요.
사이즈 좋은 거예요?
예.
우와! <laughs> 대박! 우와!
이 편광안경 쓰시는 게 물속 보기 좋아요.
아, 편광안경 놓고 왔어요. 아까 찾다가.
예.
우와! 아, 이게 땡기네요.
예, 바짝 당겨요.
이렇게 오징어를, 아니, 오징어래, 문어를 이렇게 잡아당겨요.
예, 예, 그 구멍을 잘 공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와. 네.
어떠세요? 괜찮죠?
완전, 이, 잡을 때, 잡을 때 기분이 기가 막힙니다. 기가 정말 대단합니다, 진짜.
그러니까 물속에 계속 공략하면은 공략, 아, 이게 크니까 얘를 공격한 거예요.
예. 우와. <laughs> 기분 엄청 좋은데요? 백일돈보다 더 좋은데?
해보세요, 계속.
예, 예.
오늘 구스파파님 첫 와서 체험하면서 오늘 하나 잡았습니다. 마, 마지막에 제가 잡아드리긴 했지만은 오늘 서, 한 마리 성공했습니다. 네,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왜 갈고리가 하냐면은 법적으로 갈고리가 하나로밖에 안 돼 있어요. 여러 가지는 갈고리가 세 개, 네 개 있는 쓴 걸 쓰면은 법적으로 문제가 되기 때문에 외갈고리로만 사용하고 있어요.
네. 아. 야, 우리 어렵게 법을 잘 지키시는 우리 자연인들.
예, 외갈고리로만 사용하기 때문에 예, 갈고리질이 좀 힘들어요. 저도 막 서투니까.
예, 근데 능력, 실력 없으면 눈앞에서도 놓치는 게 문어인 것 같아요.
예,
근데 문어 도망가는데 엄청 빠르네.
예, 빨라요.
와.
계속 도전해 보십시오.
예.
오늘 몇 마리, 어, 저기 보인다.
야. 자, 잡아야 돼. <laughs> 이거 기술이 없어서. 잡았다. <laughs> 예, 두 마리 여기 보이십니까?
오늘 두 마리째.
<laughs> 사이즈도 커요. 어이구야. 잡아야 돼. 그쵸.
어우,
그쵸. <laughs> 잡았습니다.
축하합니다. 아까는 제 도움으로 했고, 이번에는 혼자 잡았잖아요.
예, 아니, 얘가 그냥 이걸 하니까 물 속으로 나오네요.
주변에 흔들면은, 예, 흔들면은 공격하러 나와요.
예. 그러니까 나와가지고 저는 아니 뭐지 그랬더니 어, 문어인 거예요. 그래 깜짝 놀랐어요. <laughs>
이거 실하네요.
야, 두 마리 잡았습니다. 두 마리. <laughs>
들고 다니면서 해야 돼, 그거.
예.
바로 옆에서 잡아서 집어넣어야 되거든요.
야, 선생님 이거 되게 재밌습니다.
<laughs>
되게 재밌습니다. 되게 재밌어요. 야, 정말 좋아요, 정말. <laughs> 문어, 문어 낚시꾼으로 전, 저기 전향을 할까 봐요. 선생님. 네?
잡아 끌었는데.
<laughs>
땡긴다. 아싸싸! 잡았어.
어허, 그 나이스! 아이고, 어, 다 없어, 이거.
미끼, 미끼. 오.
사장님, 미끼 하나만 하고 갑시다.
한수했다. 어, 큰 거네.
이야, 축하드립니다.
예.
<laughs> 이놈아. 야, 이, 이게 돌문어죠?
예.
야,
시작 좋은 거 했네요.
저희가 둘 다 괜찮은데요?
예.
사이즈가? <laughs> 야, 선생님 너무 좋습니다, 오늘. 한 마리만 어때?
스타트가 좋습니다. 꼬시래, 그냥. 안 보여.
어? 아씨, 어디.
계속 꼬셔야 돼.
어, 잡았다.
살살 끌고 내려오세요. 어, 잠깐, 잠깐만요.
우와, 쫄깃다.
큰 거 같은데?
네, 쫄깃. 어?
기다려봐야겠는데?
네, 여기가 구멍이 하나밖에 없어서.
좀,
어? 아, 이거, 어, 어, 어.
좀 이따 하세요, 좀 이따. 쉬어서. 아니면 한 번 더 들어 담아볼까? 구멍 같은 데 이렇게 꽂아서 걸리는 데가 있을 거고.
야, 여기, 문어피부 이렇게 높이네?
기다려야겠는데? 그냥 갈고리 놓고 당겨봐요. 다음부터는. 잡아 당기면은. 당겨요?
아니, 아니. 아, 이거, 이거 제가 한번 잡아.
좀 이따 하세요, 좀 이따. 한 십 분 있다.
이따 가라니까.
네?
공격, 공격하는 것 같아요?
아니요, 아니요.
예, 좀 이따 해야.
아, 좀 이따 합니까?
오늘 네 마리요?
네.
아유, 고생했습니다. 예, 앞, 조금 더 시간 남았으니까 이쪽에 한번 공략해갖고. 아이고. 예, 오늘 문어 해루질 마무리 하도록 하고, 오늘 같이 오신 구스파파님 어떠신지 한번 얘기 좀 듣겠습니다. 예.
<laughs> 문어 큰 거, 돌문어, 손 한번 보여드릴까요?
한번 꺼내서 큰 거 하나 보내주실래요?
야, 제일 큰 게 어디 있을까? 제일 큰 거 보여드려야 되는데.
예, 머리로 보일 거예요. 예, 거기 보이시네, 그냥.
<laughs> 와, 이만한 거 잡았습니다. 네, 이만한 거 세 마리. 세 마리에, 예, 요만한 거 세 마리.
예, 세 마리. 예, 축하합니다.
<laughs> 예, 오늘
오늘 첫, 첫, 첫 문어 해루질.
해루질을, 해루질 고-, 저 자연인님 하시는 거 보고, 그냥 어떻게 하는지 보러 왔다가 우연히 이걸 하게 됐는데, 장비도 빌려주셔가지고, 예, 예?
아니, 드린 거예요. 드린 거라고.
정말요?
예.
<laughs> 고맙습니다. 너무 재밌습니다. 너무. 제가 뱅에돔도 선생님하고 같이 했지만, 뱅에돔보다 <laughs> 이게 더 재밌는 것 같아요. <laughs> 아무튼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너무 좋은 경험도 많이 했습니다.
예. 예.
맛있게 끓여 먹겠습니다.
예, 이거 요리하실 때, 그, 숙회 하시려면 술만 넣고, 예.
네. 술만.
술만 넣고 잘 끓여야 육질이 쫄깃쫄깃해요.
아, 술만 넣고 끓여라.
예.
소주, 소주 말씀하시는 거죠?
예, 소주만. 소주 하나에 한 두 병 정도 넣고 해서 끓이면 육질이 쫄깃쫄깃해요.
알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가서 해먹겠습니다.
예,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오늘 구스파파님과 체험하고 하면서 제가 잡은 돌문어 수장님도 한 다섯 마리, 몇 마리는 나눠드렸고요. 지금 갖고 온 거는 다섯 마리입니다. 사이즈 괜찮습니까?
예, 이거 또 이제 손질해서 다른 데 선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구스파파님과 즐거운 해루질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구스파파입니다. 짜잔. 오늘 제주자연님과 함께 문어를 잡았는데요. 제주자연님께서 얘기해 주신 대로 소주 두 병에, 예, 소주 두 병을 끓인 물에 문어를 삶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설탕을 약간 넣으면 조금 더 부드러워진다고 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이제 문어를 넣어 보겠습니다. 짜자잔. 한 마리, 두 마리, 마지막으로 제일 큰, 아, 잘 잡히지가 않네. 우와, 너무 커가지고 빨판이 아직도 붙어가지고 안 떨어집니다. 이런, 얘를 어떻게 삶지? 아, 손으로 슉! 자, 이렇게 해서 약 오 분간 삶도록 하겠습니다. 오,
와, 우와, 이거 봐.
오, 오, 맛있겠는데?
음,
오, 자, 잘라주세요. 네, 하이리, 네, 잘라주세요.
이게 안 나와. 어, 물 튀었어.
오, 맛있겠다.
어, 잘 익었다.
음, 제일 작은 문어입니다.
응.
우와, 네, 드, 드디어 문어를 잘라가지고 먹기 직전인데 엄청 쫄깃쫄깃해 보입니다.
기다려. 기다려.
알기에 써갖고 깨끗하게 정리는 못했고요. 예, 근데 이게 오징어, 그 문어 한 마리거든요. 제가 한번 먹어볼까요?
기다려.
음, 엄청 맛있는데? 어쨌든 이렇게 문어를 잡게 해주신 제주 자연인님 감사드리고 맛있게 먹겠습니다. 다음에 또 자연인님하고 같이 문어 잡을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